여러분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나이가 들수록 자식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혼자서 잘 살아갈 수 있을까? 자식들이 자주 찾지 않고 혼자서만 살아야 한다면 어떻게 할까요? 아니, 지금도 자식들의 눈치를 보고 경제적으로 의존하고 있는 것 같진 않으세요? 여러분, 오늘 영상에서 그 해답을 드릴 거예요. 자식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는 법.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도 할 수 있는 자립적인 삶의 비밀을 공개합니다. 혼자 살기 두렵고 외롭지 않으신가요? 자식들은 각자의 삶이 바쁘고 주위 사람들도 나이가 들어서 점점 만날 사람이 줄어들죠. 그럴 때 혼자 있기보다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가까운 사회복지관이나 도서관에서 봉사활동을 해보세요. 작은 봉사부터 시작하면 새로운 사람들 만날 수 있고 그들과의 관계가 여러분의 외로움을 줄여줄 거예요. 또 온라인 커뮤니티나 소셜미디어에서도 동호회 활동을 찾아보세요. 자신의 취미나 관심사를 공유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쌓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활력이 생깁니다. 외로움은 이제 더 이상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. 사회적 관계를 통해 이겨내세요. 자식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지 않으려면 무엇부터 시작할까요? 사실 많은 분들이 자식에게 부담을 주지 않겠다 생각하지만 여전히 경제적 자립은 어렵게 느껴지실 겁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큰 돈을 벌어야 한다는 압박감 없이도 소소한 방법으로 경제적 독립을 이룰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프리랜서로 자신의 취미나 기술을 활용한 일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온라인에서 디지털 작업을 하거나 리모트 워크를 통해 소소한 수입을 올릴 수 있어요. 또 여유 공간을 단기 임대하거나 불필요한 물건을 팔아서 부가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점차 경제적 자립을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혼자서 독립적인 삶을 살려면 건강도 중요한 부분이에요. 여러분, 아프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 다 아시죠? 나이가 들면서 건강관리는 더 중요해지고 하지만 비용이 걱정이죠. 걷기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보세요. 하루 삼십 분이라도 걷기만 해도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. 그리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, 여러분의 영양소를 충분히 챙기세요. 소화가 잘 되는 음식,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 등을 드세요. 이런 소소한 관리가 여러분의 독립적인 삶을 지속적으로 돕게 될 거예요. 여러분, 건강이 있어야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. 나이가 들수록 정신적 독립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? 자식들에게 의존적인 생각에서 벗어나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하는 것도 독립적인 삶을 사는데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.
자기 돌봄을 잊지 마세요. 매일 명상이나 일기를 써보세요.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어요. 또 자기 확신을 갖고 자신의 강점을 이해하고 자기 존중을 할 때 정신적으로도 독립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. 긍정적인 마인드와 자기 관리가 정신적 독립을 가능하게 합니다. 여러분의 내면을 돌봐주세요. 이제 여러분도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셨죠? 사회적 관계 유지, 경제적 자립, 건강관리, 정신적 독립. 이 네 가지가 여러분의 자립적인 삶을 위한 핵심이에요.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하나씩 해보세요. 여러분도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 이 작은 클릭 하나가 여러분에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더 많은 자립적인 삶의 팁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세요. 댓글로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